저는 오늘 스데반의 순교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고 은혜를 나누고 싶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은 어, 저희가 읽으면서도 마음이 참 아픕니다. 어, 제가 뭐 별다른 설교 말씀을 하, 전하지 않아도 이 말씀만으로도 우리에게 충분한 하나님의 음성이 들린 줄 믿습니다. 제가 좀 더 자세히 설명하자면, 스데반이 이제 그들을 향하여, 이제 자신들 앞에 서 있는 그들을 향하여 변호하며 이제는 그들을 향하여 이렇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목이 곧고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이다. 그리고 조상들과 같이 항상 성령을 거스르는 자들이다. 또한 너희들이 이 의인의 도래를 예고한 이 선지자들을 죽였고, 또한 바로 그 의인을 죽인 살인자가 되었으며, 또한 율법을 받기만 하고 지키지 않는 자들이다 라고 그들을 신랄하게 비판하고 지적합니다. 스데반의 이러한 설교는 이제 공회에 참석한 유대인들의 거룩한 옷차림과 고매한 자태와 지식 이면에 숨겨져 있는 그들의 영적 실상을 이제 발가벗겨 놓은 것이었습니다. 스데반은 사도는 아니었지만 회칠한 무덤과 같이 외식과 위선의 두꺼운 껍질에 쌓여있는 그 유대인들의 그 모습들, 그 유대 종교의 실상을 성령의 지혜로 드러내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설교를 들었던 그 유대인들은 마음에 찔림이 있었지만 이를 갈고 더 나아 격분하여 폭도로 변해버렸습니다. 그리하여 스데반을 성 밖으로 끌어내어 돌로 치는 모습이 오늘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그들의 반에 스데반은 똑같이 분노로서 그들을 대적하는 것이 아닌 사람을 바라보지 않고 하늘을 우러러봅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영광과 예수께서 하나님의 우편에 서신 것을 보았습니다. 스데반은 돌에 맞아 죽어가며 이렇게 기도합니다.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아주소서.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소서. 스데반의 이 기도는 정확히 예수님의 기도와 같습니다. 스데반의 이 죽음은요, 사실 초대교회에는 예기치 못한 사건이었습니다. 그의 죽음으로 인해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이제 넘어가는 팔 장에 보면 교회는 뿔뿔이 흩어지고 아무런 영향력도 끼치지 못하고 이제는 도리어 상대방에게 힘과 명분을 준 것 같은 죽음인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그가 흘린 피자국 속에는 훗날 이방인의 사도로 보냄을 받은 한 사람을 준비시키는 하나님의 섭리가 담겨져 있었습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스데반을 돌로 칠 때 사람들은 사울이라는 청년의 발 앞에 자기들의 겉옷을 벗어놓았습니다. 이 사실을 미뤄보아 사울이 그날 그 사건을 앞서서 주도했던 인물일 것이라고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피를 흘리며, 아니 그러나 오히려 이전에 결코 그 누구로부터도 볼 수 없었던 평강 가운데 죽어가는 그 스데반의 모습을 보며 사울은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요? 이후 사울은 다메섹으로 가던 길에 빛 대신 주님을 만나 회심했습니다. 사실 사울의 마음은 이 스데반의 이 순교의 현장 이때부터 흔들리고 있지 않았을까요? 왜냐하면 스데반의 죽음은 전혀 다른 두 세계의 충돌이었기 때문입니다. 순간의 삶과 영원의 삶, 율법의 삶과 생명의 삶, 사망의 삶과 거듭남의 삶이 부딪히는 순간이었습니다. 그 어느 누가 죽어가면서 저렇게 평안할 수 있을까? 그 어느 누가 죽어가면서 천사의 얼굴 할 수 있을까? 사도 바울은 충격의 순간이었습니다. 그 충돌이 주는 충격은 그 사건 이후 사울의 마음에 깊은 골을 남겼고, 그 이후 그가 고백했던 것처럼 괴수 중, 죄인 중에 괴수로서의 자신의 존재됨을 깊이 인식하는 아마 뿌리가 되었을 겁니다. 초대교회에서 스데반의 죽음은 예상치 못한, 어찌 보면 절망과 같은 시간이었지만, 스데반 자신에게서도 자신의 죽음의 순간이 이렇게 다가올 줄 몰랐던, 의도하지 않았던, 예상되지 못했던 시간이었지만, 그것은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계획 안에 일어난 은혜였습니다. 우리의 삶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삶과 죽음 또한 스데반처럼 알 수 없습니다. 우리 앞에 어떤 일이 찾아올지, 나는 어떠한 죽음을 맞이할지 누구도 예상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다만 우리의 발걸음이 주님과 동행하며 성령의 인도하심에 순종해 기쁨을 누린다면 우리는 죽음을 맞이할지라도 그 속에서 바울이 새로운 삶을 시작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섭리와 은혜 가운데 우리의 이 죽음이 시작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스데반은 헬라어로 면류관을 뜻하는데요. 성령의 붙드심에 자신을 의탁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자신 전부를 헌신했던 이 스데반처럼 그 복음이 이 땅에서 죽음과 고난을 부여할지라도 영원한 생명을 위해 기꺼이 그것을 피하지 않았던 스데반처럼 오늘 이 새벽 우리의 삶 속에서도 진리 되신 그 예수를 따라 영원한 면류관을 바라며 이 생명의 복음에 헌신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음 주 돌아오는 이 파인넷, 바로 그 파인넷을 통하여 우리가 먼저 그날을 경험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